아니, 나, 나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, 아, 지금 방금 전에 한 판 했거든요? 근데 지금 이 대전차가 이게 십 레벨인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십 레벨이 돼요, 이게? 카드가 많이 필요한데? 어, 이거 좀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봐봐요. 전 지금 일 레벨인데 얘는 십 레벨이에요. 아니, 뭐 말도 안 되는 거 이거는. 그렇다고 이거 다른 카드 레벨이 높은 것도 아니고 이 전설 카드인데 일반 카드보다 레벨이 더 높아요, 이게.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, 이게? 이건 좀 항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잠깐만, 리플레이. 이게 뭐 나의 전투도에 뜨지도 않아. 이걸 한번 항의를 한번 해볼게요, 지금.